네, 떠도는 여러분의 고견을 떴습니다. 아, 오늘 떠평 아주 좋은데요. 의견이 좋습니다. 제목이요. 어, 민노총, 일본이 노조 박살낸 방법. 방법을 냈는데요. 일단 그대로 읽어드립니다. 노조 박살낸 일본, 아, 민노총의 미래. 에, 받은 글을 이분이 올리신 것 같습니다. 에스엔에스에 올렸는데 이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그대로 읽어드립니다. 천구백칠십 년 전후 일본의 노동운동은 공산주의자들이 개입해서 시위가 폭동으로 벌어져서 그 피해가 극심하여 노동운동이 일본 경제를 후퇴시키는 골칫거리였다. 당시 일본 노조의 시위 방법은 화염병 투척, 약해 보이는 경찰을 집단으로 분리해서 폭행하는 짓, 요즘 우리나라에서 자주 보는 막가파식 후안무치한 행동 등이었다. 지금 한국에서 벌리는 폭동 시위는 모두 일본의 천구백칠십 년대 방법으로 나타나는 중이다. 눈만 뜨면 반일을 부르짖으며 일제 불매운동을 벌이는 등 반일 정신병자가 된 인간들이 그 일본의 폭동 시위 방법은 그대로 모방하여 재미를 보고 있는 것이다. 그런데 일본은 그 극렬한 시위가 칠십 년대 말쯤 사라진다. 일본 정부의 대처 방법이 변하자 각종 노동운동이 거의 사라지고 지금의 평화로운 일본 노동 환경이 됐고 평화 사회가 됐다. 일본 정부가 어떻게 대처했기에 그 극악무도했던 시위가 사라졌을까? 폭력 시위를 전쟁 치르듯이 막아내던 일본 정부가 어느 순간 시위를 막지 않았고 폭력 시위나 불법 행동을 방치했다. 사진 동영상으로 그들의 행위를 완벽하게 수집하였고 형사적 치죄는 물론 시위로 인한 손해를 민사로 제소했다. 노동자 입장에서 폭력이나 불법 시위 행패 등은 당사자만 구속되면 되지만 민사는 달랐다. 먼저 노도, 노조단체의 통장이 한순간에 깡통이 됐다. 돈이 없으니 시위가 쉽지 않았다. 노동자는 봉급이 압류됐다. 밥도 못 먹을 정도로 거지가 될 처지가 되자 가족들이 아버지가 회사에 나가 벌이는 불법적인 노조 활동은 물론 합법적인 노조 활동까지 가로막았다. 직장에서 봉급은 고사하고 사는 집까지 뺏겨서 길거리에 나앉게 되고 당장 굶어 죽을 판인데 어느 가족이 아빠의 노조지를 눈뜨고 보겠는가? 일본 정부의 대처 방법이 바뀌고 일체의 관용 없이 강력하게 실행에 옮기자 일 년 만에 일본의 불법 시위가 사라졌다. 민사로 알거지가 된 노조단체이고 거지가 된 노동자는 일 퍼센트도 안 되었지만 노동자들과 그 가족들은 누구든 경찰에 민사로 걸렸다간 거지 신세가 된다는 것을 보고 정신을 차린 것이다. 당시 불법 시위가 벌어지는 주변 상가 상인들도 경찰과 합세하여 노조와 노동자들을 피고로 민사소송에 합류하여 노동자들을 족쳤다. 일본의 언론과 정치권도 국민들의 지지를 얻기 위해 합세했다. 일본 사법부는 경찰의 제소의 증거만 있으면 신속하게 재판을 진행하여 가차없이 거액의 손해배상을 때려서 노조의 재산들과 쌓여있던 통장을 깡통으로 만들고 노동자들은 거지로 만들었다. 그 과정에서 십수명의 노동자들이 분신하고 투신하거나 할복해서 노조는 그 시체를 대로에 끌고 다니는 등으로 극렬하게 저항했지만 경찰은 동요하지 않고 법적 절차로 대응했다.
불법 시위에 지쳤던 일본 국민도 적극 응원했다. 지금 한국의 강성 귀족 노조는 일본의 시위 방법을 배워서 발악하고 있지만 대한민국 경찰도 일본 정부의 방법을 배워서 그대로 대처하면 불법 노조, 땡깡 노조, 폭력 노조를 말살시킬 수 있다. 노조뿐만 아니라 불법으로 시민들에게 피해를 주는 각종 단체에 대해서도 피해 시민들이 민사로 제소하여 그들의 불법 행위인 원천인 자금을 몰수해야 한다. 그걸 불쌍하다고 생각하거나 용서하면 안 된다. 그러면 이 사회의 질서가 무너진다. 지금 일본은 평화적이고 잔치 같은 시위는 있지만 불법적이고 폭력적인 시위는 없다. 우리나라도 못할 이유가 없다. 야, 이렇게 글을 써주셨는데요. 야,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 일본도 일 년 내, 일 년 동안 이런 걸 하니까 불법 폭력 시위가 사라졌다는 거 아닙니까? 마침 윤석열 정부니까 우리도 일 년 하면 됩니다. 임기가 아직 뭐 사 년 가까이 남았으니까 일 년이 안 되면 한 이 년 족쳐서 싹 돈을 뺏어야 돼요. 돈이 없으면 시위를 못해요. 민노총이에요. 일 인당 오만 원씩 노동자들이 그냥 봉급에서 떼가요. 노조 가입비인지 뭔지. 아니, 우리가 저 케이비에스 수신료 분리징수에서 성공했잖아요. 그렇듯이 노조에 강제로 이 노조 가입비 뺏기는 거, 이거, 이거 원천 봉쇄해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돈을 뺏어버려야 돼요. 불법 시위가 있어서 피해를 보는 거, 이거를 노조한테 민사로 걸고, 그럼 노조의 통장에 있는 거 뺏고요. 그 다음에 노조뿐만 아니라 개인 개인 있잖아요. 거기 집회에 나왔던 그 노조 직원들 단체로도 걸고 민사를 개인으로도 걸어야 돼요. 아, 쟤네들은 툭하면 그렇게 걸어요. 아, 저도 그렇게 여러 번 당했습니다. 아니, 저 중국의 미녀 스파이 의혹 제기했더니요, 형사로 걸더니 그 다음에 민사로 손해배상 청구해요. 그렇게 막 걸어요. 비싼 로펌 구해가지고 돈이 많으니까. 물론 무혐의 받았지만요. 아, 그렇게 걸어 쟤네들은. 그러니까 우리도 정부에서 또 시장 상인들, 시장 단체들 있잖아요. 상조회도 있고, 아, 뭐, 그, 그 하다못해 그 동 주민들 있잖아요. 동이 주민, 아파트 주민이, 주민 대표들이 고소해서 민사로, 형사도 걸고 민사로 걸어서 돈을 뽑아야 됩니다. 단체에 걸고 개인 개인 사진 찍어서 사진 채증하면은 이 사람들이 뭐 어디 행패를 부려서 우리가 장사 이만큼 손해를 봤다. 아, 그래서 손해배상 청구하는 거지. 가게가 한두 명, 한두 가게예요. 다 모아서 그날 손해본 게 얼마다 물어내라. 그날뿐이 아니라 이렇게 되면 예를 들어서 무슨 요일날 하면은 매주 무슨 요일날 손님들이 안 온. 그러면 아주 몇 년치를 모아서 손해배상 청구해야 돼요. 실을 말려야 돼요. 일본이 이거 성공을 했다고 하니까 일본이 이 춘투라고 그래서 엄청나게 이 시위했어요. 이 몸살을 앓았어요. 천구백칠십 년대. 춘투, 일본 춘투 셉니다. 그리고 일본 사람들이요, 특징이 있어요. 평소에는 얌전해요. 그리고 정직합니다. 그런데 이게 화가 나거나 돌아버리면은 그 가미카제 특공대 아시죠? 미국하고 맞짱 뜰 때 자기 목숨 바쳐서 미국 함, 함선에 그냥 비행기를 꽂잖아요. 자기 죽을 각오. 죽잖아요. 그렇게 해서. 예, 그리고 마음에 안 든다, 이상하다 그러면 아베도 살해당했잖아요. 그런 식으로 과격합니다. 그러나 일본이 치안이 가장 발달된 나라예요. 좀도둑도 별로 없어요. 그런데 화가 나면 그렇다고요. 이 노동자들이 이 땡깡 땡깡 쓰는 거에 너무 일본 국민들이 그때 화가 났어요. 그래서 아주 사그리 통장을 벗겨버린 거예요. 그냥 싹 그냥 상인들, 일반 시민들, 경찰들, 그냥 회사들. 회사들도 막 신고한 거예요. 우리 회사 일 못해서 피해봤다. 우리 공장 일 못해서 피해봤다. 그래서 싹 말려버리니까 일 년 동안에 이거를 말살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놈들이 어떻게 시체 가지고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 이제 일본이 과격하니까 뭐 이렇게 하면 자살하고 막 이럽니다. 그러면 자살하면 그 시체를 가지고 나와서 시위하고 이랬어요. 그래도 눈 하나 까딱 안 하고 또 법대로 또 법대로 하니까 노조가 손을 든 거예요. 지금은 땡깡 노조 없어요, 일본에. 아주 평화롭습니다. 여러분 여행 가보셔서 알죠? 아주 평화로워요. 이때 난리 났었어요. 그때 칠십 년대. 그걸 이제 그때 그걸 배워가지고 칠십 년대 후반서부터 우리가 이제 이걸 배웠어요. 그리고 팔십 년대 극렬하게 하고 뭐 이제 이렇게 했는데 저기는 일본은 스톱했거든요. 이 진짜 선진국이 된 거죠. 이제 한국은 몇십 년 동안 노조 짓을 해요. 노조 땡깡을 해요. 왜냐하면 재미를 봤거든. 돈이 일단 많고 하니까 정권도 비리비리해지. 자기들 눈치 보여. 그리고 민노총이다 한노총이다 여기 관계자들도 정치권에서 데려가요. 공천 줄 테니까 뭐 우리 당에 오시. 그래서 민노총 뭐 출신 한노총 출신이 국회의원 금바지 단 사람 많습니다. 그러니까 나 저, 출세를 위해서, 그다음 내가 돈이 많으니까 그냥 무소불위로 행패를 부리는 거예요. 폭력을 하는 거예요. 돈을 말리면 돼요. 아, 요건 어떤 분이 글 잘 올려주셨는데요. 요런 거 이제 대충 아시는 분들도 계셨지만 이게 공론화해야 돼요. 그래서 시민들, 상인들, 경찰들, 검찰들, 정부 차원에서 민노총의 돈을 씨를 말리자. 작전에 들어가서 일 년이면 일본이 끝났으니까 그 무시무시한 충투도 일본에 일 년이면 끝났으니까 우리나라도 일 년이면 끝납니다. 돈 싹 없어져 봐요, 이놈들. 그리고 요 가족들이 들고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민노총뿐만 아니라 전교조 만행. 여기 어떤 분이 또 전교조 만행 쓰리를 올려주셨는데요. 육이오 전쟁 북한 남침 아니다. 아, 이천일 년 교사용 통일교육 지침서에 이결에는 살리는 통일 이러면서 통일 북한 남침 아니라고 그러고요. 김일성 부자와 북한 선군 정치를 찬양하라. 전교조가 이렇게 홍보해요. 이천오 년 전교조 부산지부 통일학교에서 나온 겁니다. 천안함 북한 소행 아니다. 야, 이천십 년 전교조 소속 울산 H 교사가 한 건데, 자, 이렇게 전교조들이 이런 만행을 저지르니까 이것도요, 그 선생 누구냐 이런 거 다 해서 전교조 단체에 고소하고요. 형사, 민사로 해야 돼. 학부모들이. 애들한테 물어봐요. 이상한 말하는 선생 없냐? 있어요. 아, 뭐라 그래? 다 적어서 모아서 모아서 그 선생한테 손해배상, 정신적 피해 보상, 그 다음에 아이들의 사고를 이런 빨갱이로 만든 그 엄청난 피해를 보상을 물릴 수 있어요. 이거는. 그 단체 전교조, 전교조와 그 전교조 교사들한테 손해배상 물고 형사도 물고 이래야 돼요. 학부모들이 자료를 모으세요. 그래서 전교조 돈을 씨를 말리고 민노총 돈을 씨를 말려야 됩니다. 그래서 분쇄해야 돼요. 아, 이놈들. 그냥 봐주면 안 돼요.
대가리만 예를 들어서 형사처벌이나 하고 그러니까 얘들은 계속 아 감옥에 몇 년 있다 오면 난 또 민노총에서 감옥에 갔다 온 사람 영웅 대접해줘요. 그리고 급배, 금배지 달아주고. 그러니까 그냥 하는 거야 계속. 내가 감옥 갈 테니까 나를 뽑아주세요 이래. 아 대놓고 민노총 그 위원장 그 선거에서요. 제가 감옥 가겠습니다 이러고 뽑아달래. 그리고 진짜 대놓고 세게 해서 감옥 갔다 와요. 영웅대. 영웅 같은 소리 아니야. 아주 너 알그지를 만들어서 가족들한테 욕을 먹게 만드는. 아빠 때문에 이거 테레비도 못 봐줘. 테레비에 빨간 딱지 다 들어와야 돼요. 테레비도 못 보고 냉장고도 못 열어. 빨간 딱지 들어서 이거 열으면 걸리는 거야. 그리고 길거리에 나 앉아 봐야 이제 가족들한테 욕을 먹어야 정신을 차린대. 자, 전교조, 민노총 등 손해배상 청구해 합시다. 교사의 이런 일탈 어머님들이 수집하세요. 수집하셔서 단체로 그 반 모으고 그 학교 거 모아서 세게 민사로 수억, 수십억 물려야 돼요. 그러면 그게 그냥 계속되면 돈 다 뺏기는 거야. 다 털리는 거야. 깡통 거지로 만들어야 돼. 아, 이제부터 행동에 나서야 돼요. 우리가 유튜브만 보고 흥분만 할 게 아니라 행동을 해야 돼요. 이런 거 자료 모으고 고소하고 민사 고소하고 그 다음에 학교에 전화해서 항의하고 찾아가서 항의하고 왜 이런 빨갱이 교육을 시키냐? 우리가 공산주의냐? 교장 책임져라. 전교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전교조 때문에 그러면 그 전교조 교사 해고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고 전교조 단체도 찾아가 행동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아이들을 지키고 나라를 지키고 전화도 하고 그리고 민사. 아, 이거 좋은 방법이네. 좋습니다, 요놈들. 씨를 말려야 돼요.